네, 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 묵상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열두 해 동안 혈루증에 걸린 여인을 치료하시고 난 후에 두 맹인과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기 전에 그들에 대한 긍휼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치료의 방법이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믿음을 요구하셨고 믿음을 치료의 방법으로 사용하셨을까요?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나올 때 두 맹인이 예수님께 소리 지르며 나왔습니다. 이는 여리고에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쳤던 것과 평행되는 말씀으로 보이지만 장소와 시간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이미 알려졌고 치유의 능력을 소유한 분이라는 소문이 여기저기 알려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이스라엘을 새롭게 할 왕으로 오셨다는 유대인의 정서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다윗의 자손은 하나님 나라와 백성을 통치하시는 왕으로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기적자 혹은 대단한 능력을 자랑하려고 수많은 대중들이 모여있는 집회를 만들려고 애쓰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집으로 들어가시고 그들도 예수님의 집에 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맹인과 만납니다. 어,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만약 그들이 원하는 것이 예수님과 같지 않다면 그들은 치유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이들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주님 그렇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실 일과 그들이 원하는 것이 일치했을까요?
그들이 원했던 것이 만약 그들 자신을 업신여기는 사람을 벌해달라는 것 혹은 그들보다 대단한 권세를 얻게 해달라는 것이었다면 예수님의 생각과 너무나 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결점이 회복되어 평범한 사람이 되는 것을 원했습니다. 대단한 능력과 부와 명성을 요구하지도 않았고 원수를 벌하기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말을 듣고 즉시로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예수님께서 하신 너희 믿음대로 되라는 말씀은 그들의 내면에 있는 감정이 믿음의 행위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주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는 내면의 감정과 믿음이 서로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순전한 믿음이란 내면의 감정과 믿음이 어긋나지 않고 일치합니다. 예수님께 어떤 이익을 얻으려고 엎드리는 감정으로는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동시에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는 이 말씀은 긍정의 힘이라는 관점으로 보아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라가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은 말씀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명령하여 우리의 육신의 질병을 회복시킵니다. 말씀 앞에 겸허히 서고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낮추어 겸손한 믿음으로 엎드릴 때 회복이 일어나는 법입니다. 종종 우리는 외부적인 일과 내적인 일에 대하여 내면화를 시켜 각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안에 있는 내적인 힘을 길러서 외부적인 일과 내부적인 일을 이겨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내면화를 통해서 극복하려고 할 때 짐은 더욱 과중되어 자기 스스로에게 더 큰 심리적 압박을 가져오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짐을 지우려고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신 것도 아니며 그들의 심리적인 긍정의 힘이 질병을 낫게 한다는 심리적 치료를 하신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외부적인 문제, 내적인 문제는 말씀으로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요? 만약 전혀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다면 예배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심리적으로 내면화를 시켜 내가 믿고 의지하면 된다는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결국 제자리 걸음입니다. 심지어 짐은 더욱 과중될 것입니다. 말씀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예배하십시오. 성찬을 누리시며 실제로 우리에게 부어주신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경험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은 허상이 아니라 부어진 잔과 먹을 수 있는 빵과 같이 실제입니다. 말씀에 의지할 때 예수님의 말씀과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일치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한 가지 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영적인 문제도 육신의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은 인간을 괴롭게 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장애를 만듭니다. 본문에서 사람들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고 말 못하는 자가 다시 말하게 하십니다. 영적인 문제가 우리의 육신의 고통을 가져온다면 말씀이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모든 악한 영은 예수님 앞에서 힘없이 무너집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귀신의 왕이 예수님의 힘의 원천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종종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것이 왜 나에게 일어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예상하지 못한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웃이 있습니다. 가깝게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 자녀가 고통 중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상에 계셨을 때 치유받은 사람은 한정적이었습니다. 성경은 인류의 모든 사건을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다만 원리를 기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고통받는 자들을 치유하신 것은 장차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의 장애물인 사망을 어떻게 제거하시는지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는 이미 놀라운 기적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는 말씀은 우리가 장차 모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상의 허상에 매여 있지 말고 천국에 대한 확신을 품고 세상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믿음대로 된다는 기대와 소망을 잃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어여삐 보십니다. 작은 믿음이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믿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대로 된다는 소망을 품고 말씀 앞에 겸허히 나아가십시오. 모든 문제에 대하여 내면화시키지 말고 또 나의 의지를 의지하지 말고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오늘 묵상한 내용을 중심으로 기도합시다.